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하고요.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충성. 아, 저도 못 보겠다.
들어갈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만 27세 애국청년 정명진입니다. 제가 이번에 삭발을 두 번째 해보는데요. 그 첫 번째는 나라에 의해서 군대를 갈 때 이렇게 3mm로 잘라봤고, 그리고 이번에는 나라를 위해서 3mm로 삭발을 했습니다. 저는 이번 시국에서 우리나라의 법치주의가 너무나도 무너졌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한 나라의 대통령을 공수처라는 졸속으로 만든 기관이 대통령을 불법 영장과 체포를 통해서 불법으로 구금하고 심지어는 영장 쇼핑으로 구속까지 시켰습니다. 지금은 돌아오셨지만 한 나라의 대통령마저도 이렇게 구금을 시키고 불법적으로 구치소에 가둘 수 있다면 우리 국민들 누구 하나라도 그들 마음대로 잡아 넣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그 구속으로 인해서 우리 국민 김태권 열사님 포함해서 죽으시고 다치시고 돌아가셨지만 제 머리가 잘리는 것만으로는 다시 자라나니까, 하지만 국민의 생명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다시 자라나지도 않고요. 우리나라의 이 법치주의가 지금처럼 계속해서 무너져 간다면은 지금 헌법재판소에서 대통령님 변호인단과 상의도 하지 않은 채 재판 일정을 잡아서 재판을 진행하는데 차질을 빚게 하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증거를 채택해주지 않은 채로 국회 측 증거만 계속 유리하게 채택해주면서 헌법재판소 TF팀이 존재해서 판사들이 아닌 그 TF팀에 의해서 각본이 짜여져서 진행되고 있고, 그것이 이미 이 법치주의가 우리 헌법에 의해서 만들어진 법들이 아니라 그들이 만들어낸, 그들이 이용하는 법으로 짜집기식으로 법을 진행하는 것은 더 이상 대한민국의 법치주의가 유지되고 있다고 생각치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든 잘못을 바로잡기 위해서 계엄령을 내리신 윤석열 대통령님을 지지하고 그런 계엄령을 내린 것을 내란이라고 우기면서 헌법재판소에 탄핵소추를 한 국회를 우리의 마음을 알아줬으면 좋겠고, 우리 청년들이 그냥 극우 프레임이 아니라 나라를 사랑하기 때문에 왔고, 나라를 사랑하는 게 극우고 파시스트면은 우리는 나라를 사랑하면 안 되는 겁니까? 우리는 나라를 싫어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대한민국이 헬조선이라고 우기면서 저희는 그냥 욕만 했고 정치를 욕했고 우리가 나설 생각은 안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홀로 몇 년간 나라에서 정치를 하시면서 외롭게 홀로 고독하게 싸우셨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 나오는 거고 끊임없이 나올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님의 탄핵을 당장 각하해 주시고 우리 청년들 그리고 국민의 목소리를 그저 극우니 파시스트니 이런 식으로 치부하지 마시고 우리의 목소리를 제발 계속 들어주십시오. 귀를 막지 말고 눈을 가리지 말고 열어주십시오. 국민이 받아들이지 못하는 법은 악법입니다. 계속해서 민주당이 그러한 악법들을 만들어내고 계속 입법하고 있는데 우리 국민들 절반 이상은 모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장 탄핵을 기각해 주시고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올바른 정치를 해주실 윤석열 대통령님을 당장 기각해 주십시오. 잘려진 머리카락은 다시 자라지만 잘려나간 법치주의는 돌아오려면 수많은 피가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 늦기 전에 이번에 바로 잡아야 됩니다. 지금은 제 머리카락일지 몰라도 나중엔 제 목일지 모르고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의 목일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목소리를 끊임없이 들어주시고 나와서 목소리를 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정말로 가슴 뭉클한 순간입니다. 우리 대통령 국민변호인단의 두 젊은 청년 변호인, 또 좀 전에 애국시민 기선경 삭발을 하시고, 또 옆에서는 김보훈 목사님 6일째 단식하시고, 전지혁 자매 13일째 단식을 하시고 계십니다. 정말 이 자리에 임하면서 제도권에 있는 사람으로서 너무나도 송구스러운 마음 금할 길이 없습니다. 제대로 저희들이 못 싸워줘서 정말로 죄송합니다. 여러분들께 오히려 이런 희생을 강요하는 것 같아서 정말로 죄송합니다. 오늘 이 둘 젊은 청년 변호인을 비롯해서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의 어떤 결단에 무한 경의를 표합니다. 이분들의 결단은 결국 대통령을 살리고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법치주의를 꼭 지켜달라는 용기 있는 결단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용기 있는 결단은 헌재 재판관에게 경고이기도 하고 불공정, 정치 편향의 대명사이고 극치로 달리는 헌재 재판관들에게 엄중한 애국 시민분들의 경고입니다. 결국 8분의 헌재 재판관들은 이분들의 충정을 생각하셔서 반드시 대통령 탄핵 소추안을 반드시 각하시켜야 합니다. 자유와 법치주의 절대로 공짜가 아닙니다. 우리의 순국 열사를 비롯해 애국시민, 또 우리 이 둘 젊은 청년 변호인들 같은 이분들의 피와 땀과 눈물의 결정지입니다. 이분들의 모든 총체적 거룩한 희생에 속에 핀 아름다운 열매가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법치주의. 그 자유민주주의, 법치주의를 끝까지 지켜내야 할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주어야 할 아름다운 유산. 저는 이 자리에서 이분들의 희생, 충정 꼭 기억하겠습니다. 이분들의 희생과 충정이 절대로 헛되이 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윤석열 대통령 반드시 살리고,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 자유민주주의, 법치주의가 살아 숨쉬는 그런 나라로 만드는데 저 윤상현 견마지를 다하고 끝까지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하겠다는 말씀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으로 대통령 변호인단의 이동찬 변호사님, 김계리 변호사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가운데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청년들을 격려해 주기 위해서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대통령 변호인단 이동찬 변호사입니다. 오늘 이렇게 얼굴이 참 아직 애기 같은 앳된 우리 청년들이 울음을 참아가며 머리를 자르고 또 쉰 목소리로 이렇게 울부짖어야만 그 목소리를 들어주는 이 현실이 매우 안타깝습니다. 또 한편으로는 그 숭고하고 순결한 마음의 경의를 표합니다. 대통령께서 비상계엄을 선포하신 것도 결국은 우리 국민들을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도 무엇보다 시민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말씀하셨고, 불법 체포인 줄 알면서도 체포영장에 응한 것도 우리 공무원들 또 경호처 직원들, 우리 청년들 안전을 걱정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며칠 전 서울구치소에서 나오시면서도 가장 먼저 하신 말씀이 아스팔트에 있는 우리 국민들 건강과 안전에 대한 걱정이셨습니다. 대통령께서 우리 국민들 믿고 하신 일이고 또 우리 국민들이 믿고 기다려주고 또 이렇게 지켜주셨으니까 이제 대통령께서 다시 우리 국민들 지켜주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 옆에 또 단식하시는 분들 계신데 많이 걱정하고 계십니다. 충분히 그 뜻 잘 전달됐고 우리 국민들도 모두 알고 있으니까 건강 상하지 않게 그만 멈춰주셨으면 하는 말씀이 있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우리 청년들에게 좀 기운을 주기 위해서 두 분의 청년이 참 좋아하는 차강성님을 모셨습니다. 격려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십니까. 간첩들이 가장 싫어하는 배우 차강석입니다. 자, 정말 처음부터 나와가지고 저는 일단 싸우고 있었는데 이렇게 많은 동료들과 또 많은 이제 의원님들과 변호사님들 또 만나게 돼서 정말 더 이렇게 든든하고 감사하기 그지없습니다. 그리고 정말 우리 청년분들한테 같이 머리 밀어주지 못해서 정말 너무 죄송한데요. 어쨌든 저도 정말 목숨 걸고 끝까지 싸울 거니까, 그리고 저희 때가 되면 더 열심히 행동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정말 저 뒤에서 재판장이라고 이제 있으신 분들, 우리 청년들의 이 뜨거운 이 국민 저항권 발동 직전에 이 모습을 이제 정말 잊지 말고 올바른 판단으로 우리 국민들이 붉은 악마가 아니라 진짜 악마가 될 수 있으니까 정말 우리를 지켜봐주고 올바른 판단을 하기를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너무 고맙고요. 감사드리고 저 역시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모두 감사합니다. 오늘 삭발식 마치고 윤상현 의원님 그리고 특히 대통령 변호인단의 김계리 변호사님, 이동찬 변호사님, 대통령님의 말씀을 지금 이쪽 한번 보실까요? 네, 단식 13일째 하고 있는 전지현님 그리고 단식 6일째 하고 있는 김부근 목사님 두 분 방문해서 대통령님의 말씀 전하기 위해서 오셨으니까요.